국민참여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16 고합 2980호 준강제추행 사건의 피고인 왕자 대답하세요.
예.
피고인이 이웃나라 왕자가 맞습니까?
예.
현재 주소지가 어디인가요?
얼굴도 못생겼고 말하면 냄새나리 814번지입니다.
피고인, 공소장은 받아보셨죠? 그리고 국민참여재판을 희망하신 것 맞습니까?
예.
자리에 앉으세요. 배심원들이 이미 법정에 들어와 있으므로 곧바로 배심원 선서를 진행하겠습니다. 1번 배심원이 대표 선서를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이 배심원 대표예요. 복잡하니까 혼자만 일어나요. 자, 선서.
배심원들은 모두 일어나서 오른손을 들어주십시오.
본 배심원들은 이 재판에 있어 사실을 정당하게 판단할 것과 재판장이 설명하는 법과 증거에 의하여 진실하게 판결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검사는 왜 피고인에 대하여 재판을 청구하였습니까?
자, 우리 검사하고 변호인은 변론을 할 때 일어서서 하는 걸 좀 원칙으로 할게요. 일어서서.
피고인 이웃나라 왕자는 평화나라의 공주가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2015년 12월 25일 오후 7시경 잠이 든 공주를 찾아가 강제로 입맞춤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평소 이웃나라 왕자는 혼인을 해야 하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못생긴 얼굴 때문에 어떤 공주도 왕자에게 시집 오려 하지 않았고 마침 평화나라 공주를 깊은 잠에서 깨어나게 해주는 왕자와 결혼을 한다는 말을 듣고서는 평화나라로 갔습니다. 왕자는 공주를 살리겠다는 의도보다는 예쁘고 착하다는 평화나라 공주를 아내로 맞이하고자 하는 불순한 의도로 공주에게 키스를 하였고.